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대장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가능성으로 넘치는데요. 동시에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으로 유명한 것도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런 가능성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투자하는 베테랑도 있기 마련인데요. 현실은 감수한 리스크에 비해서 리워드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거래를 할 때마다 떼어가는 수수료 때문인데요. 고수익은 거래 빈도와 거래량이 따라주어야 하는데 거래 총액이 늘수록 수수료가 부풀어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수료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낮은 시장가 수수료와 높은 payback을 자랑하는 위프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거래 수수료가 생각보다 큰 금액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수수료의 대부분이 referral code를 보유한 인플루언서와 거래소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프에서는 거래 수수료를 여러분께 payback으로 제공하는데요. 어떤 절차들이 필요할까요? 생각 외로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고정 댓글에 위프 홈페이지 링크를 게시해 두었는데요. 위프 메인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의 바가 가장 눈에 들어오실 텐데 여기서 전체 거래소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래로 내리시면 위프와 제휴한 여러 개의 거래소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사용하실 거래소 바로가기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지갑 생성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계좌를 생성하시다 보면 인증 과정에서 KYC 문제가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엔 우측 하단의 위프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빠르게 해결해 드린다고 합니다. 계좌를 생성하셨다면 메인 페이지 우측 상단의 로그인 및 회원가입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후에 로그인을 진행하셔서 my page에 접속하시고 my page에서 UID와 지갑 주소를 등록해 주시면 그것으로 payback을 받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다양한 거래소에서 높은 payback 환급을 보장한다고 하니 사용 중인 거래소가 위프와 제휴 중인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대장이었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영상 공유와 댓글은 저희에게 늘 큰 힘이 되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항상 좋은 거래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대장이었습니다.